안녕하세요, 균균입니다. 오늘은 일 년 뒤에 저희 아기 태어나기 위해서 인삼주를 담을 거예요. 인삼주. 그래서 인터넷에서 구입한 이게 담금주 병이랑 원래 두 개 했었는데 하나 깨졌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집에 있던 거 요거로 하나 담을게요. 담고 이건 이제 이건 이제 저희 아버지가 준비한 인삼, 그리고 <laughs> 제가 준비한 담금주 만 구천 원짜리예요 이게. 일단 담아볼게요. 일단
이렇게 요 내두에다가 이렇게 한 두 번 해야 안 떨어지잖아, 그지?
음. 맞네, 그러네요. 그러니까
아, 이제 실로가
엄마, 그러니까 어, 엄마가 다 하는데 나는 보조할게. 엄마 아니면 그냥. 아, 이렇게 해서 길게 좀
이렇게 하나, 어, 좀 모양이 이쁜 거, 좀 굵은 거, 꼬리.
그 모양 좀 이쁜 거, 굴빵한 거. 어, 어 이거 좀 좋네.
그다음에 이제 이렇게 하지 말고 요러, 요 정도로 하면은 되거든.
연결, 어. 이렇게 내가 잡고 있을게.
이, 어, 자르지 말고. 그렇게 하고.
어, 한꺼번에 다 같이 넣을까 그냥?
어, 그, 아니 그렇게 한 사이즈를 봐야 되지.
아,
마이어면은 그, 어이구.
어. 아, 이거 실로 해서
한 개 더 할까?
하나 더 해도 되겠는데 엄마 한 개만 다 하.
어, 하나 여기 한 너무 길게 하면 뿌리가 닿으니까, 그죠?
음.
됐다 빼갖고 이제 하나 더 하지.
이거 밑에 깔고 긴 걸 싹 올리면 되겠다. 오, 괜찮다. 가만 두 개, 네. 어, 오, 됐다. 좀 근사하다 엄마. 이런 식으로. 총 열 개는 열 뿌리네.
열 뿌리 하면 향 좋다.
어, 됐다. 여기 옆에 딱. 어, 여기 딱 넣으면 되겠다 엄마. 오, 근사하다. 와, 이 기, 이거 기한술이다, 기한술. 어, 좀 있, 있어보자. 이쪽, 이쪽 방향이다. 이쪽 방향으로. 이렇게 싹.
됐다.
맞지?
응, 됐다, 됐다.
됐지? 됐지?
됐다.
아, 죽인다. 아, 죽인다. 나, 이, 이 세팅 이 정도?
밑에 밑에 실 안 보이지?
어.
그 실로 좀 잘라볼까?
음, 아니다. 이 정도는 뭐. 딱 하고. 엄마, 이게, 아, 이게 몇 리터야?
삼 점 육, 삼 미터네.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삼십 퍼센트. 몇 미터고?
와,
깻잎 다 쏟았다.
조금밖에 안 썼어.
아니, 뒤에 소스 쏟아.
와, 죽인다. 어, 처음 난가 봐. 와, 됐어. 어, 한 개 더. 아, 하나는 충분하겠다. 어. 어, 딱 요거 남았어. 좀 쏟았어. 아, 딱. 이 흐른 거 먹어야 돼. 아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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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른 놈 있다, 얘가.
말라도 그거 안 들어간다.
와. 와. 아, 아주 멋집니다. 와, 얘 봐라. 진짜 고급스럽다, 얘 진짜. 아.